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골프왕 시즌4. 골프왕 시즌4에서 가장 수지 맞은 사람은 장민호 씨 같습니다. 이 제작진들이 제작을 할 때 표시 안 나게, 너무 표시가 나면 또 그렇지 않습니까? 표시 안 나게 장민호 씨를 센터에 세우려는 그러한 모습이 여기저기서 제 눈에는 포착됩니다. 우선 장민호 씨가 김국진 씨 후계자로 긴급 투입됐다고 등장부터 첫 회는 빠지고 화제의 중심에 설 수 있도록 등장을 시켰던 거. 그리고 장민호 씨가 엄청 향상된 골프 실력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마도 골프왕 시즌4를 준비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한 것 같습니다. 장민호 씨도 굉장히 체계적이고 계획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일머리를 잡을 줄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장민호 씨 폼 보시죠? 골프를 치는 그 폼이 정확합니다. 그리고 골프채로 볼을 갖다 공에 맞히는 그 시간에 그 침착함, 서두르지 않는 샷은 장민호 씨가 정확하게 공을 치게 하는 비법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번 주에 김국진배 국제골프대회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 국제라는 얘기는 한국에서 열심히 활동하는 외국인들이 4명이 초청이 됐기 때문이죠. 물론 이들이 국적을 바꾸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샘 해밍턴은 한국 국적으로 받지 않았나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인도의 그 거상들을 한국에 초청해서 화제가 되었던 럭키씨, 샘 해밍턴, 알베르토, 그 다음에 기욤, 캐나다 출신 프로게이머죠. 이 사람은 아마 이 네 사람들이 이제 초청이 돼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1라운드는 4대4, 4대4로 게임이 됐습니다. 물론 장민호 씨가 티샷을 했습니다. 정확한 티샷이 한 200m를 날아가는 굿샷을 날렸습니다.
근데 윤성민 씨, 그 근육맨 윤성민 씨가 실수를 하는 바람에 장민호 씨가 기가 막히는 그 표정을 지었지만 계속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기왕 잘못한 거 그거 타박하면 뭐합니까? 앞으로 잘 칠 생각을 해야지. 지나간 일은 우리가 계속 뒤를 돌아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 과거에 잘못된 일에 잡혀서 한 보도 일보도 앞으로 나가지 못하는 그런 일반적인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장민호 씨 역시 맏형답게 잘 이끌어갑니다. 그래서 또 기욤 씨하고 장민호 씨가 이제 1대1 게임을 했죠. 1대1 게임을 했습니다. 근데 장민호 씨가 볼을 치려고 올랐으니까 여러분 박진희 프로 아시죠? 김미연 프로 대신 요번에 새로 투입된 미인 프로골퍼 박진희 씨. 근데 이 박진희 씨 아주 차근차근 침착하게 설명도 잘하고 코칭도 잘해요. 박진희 프로도 김미연 씨만큼이나 코칭도 차근차근 잘하고 설명, 해설도 아주 차분하게 잘합니다. 외모도 아주 출중하죠. 키도 크고요. 근데 이 박진희 프로가 장민호 씨한테 각별한 애정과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장민호 씨가 공을 칠 순서가 될 때마다 굉장히 안정감이 있다. 나이스 어프로치를 잘한다. 장민호 씨에게 계속 칭찬하는 멘트를 보냅니다. 긴장하고 있을 때, 또 이렇게 긴장할 때 잘한다. 그러니까 매 라운드에 들어가서 장민호 씨 순서가 올 때마다 굉장히 칭찬을 많이 합니다. 이것은 마음에 있어야 그런 얘기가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죠. 장민호 씨 책임감도 있다. 에이스다. 골프왕4에. 그 다음에 퍼팅이 강하다. 뭐 신들린 샷을 좀 한다. 뭐 등등 장민호 씨에 대한 칭찬과 멘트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또 남녀관계라는 건 모르지 않습니까? 근데 이 박진희 프로가 굉장히 그 SNS상에서는 유명한 사람이더라고요. 저는 골프를 안 하기 때문에 그냥 그때 김미연 선수는 워낙 땅콩, 슈퍼 땅콩 세계적으로 유명한 선수고 또 LPGA에서 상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알고 있었습니다만 박진희 프로는 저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일지 하여튼 장민호 씨 굉장히 안정되고 자신감 있는 그러한 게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양세형 씨도 시즌 1, 2 때보다는 훨씬 장민호 씨 중심으로 이 프로그램을 좀 양보한다고 그럴까요? 본인의 분량을 덜 챙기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물론 뭐 저는 누가 이기느냐 누가 지느냐 이거보다는 우리는 이걸 정말 예능으로 보기 때문에, 재미로 보기 때문에 누가 우승을 하느냐 안 하느냐, 저는 이 방송을 주로 할 때 물론 뭐 오디션 프로그램에서는 그거는 생사가 달린 문제니까 굉장히 중요하죠. 누가 1위를 했느냐, 누가 뭐 또 탈락을 했느냐 이런 것이 중요하겠지만 예능은 정말 어디까지나 예능이기 때문에 제가 뭐 서로 경쟁적인 얘기를 하더라도 이거는 예능 관점에서 한다는 얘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번에 골프왕 시즌4에서는 단연 장민호 씨가 돋보인다. 그 돋보이는데 특히 미녀 프로골퍼 박진희 씨가 장민호 씨에게 대한 각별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닌가. 이것도 또 오버센스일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근데 이렇게 또 틀리든 말든 좀 미래를 좀 예측해보는 그런 거에 좀 관심이 그냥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들으시기엔 헛소리로 들리실 만한 그런 얘기를 제가 주로 하는 것은 미래를 내다보는, 추측해보는, 뭐라 그렇습니까? 뭐 상상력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제가 부족함이 많은 것 같고요. 현상을 보고 그 현상만 보고 판단하기보다는 이 현상이 왜 왔고 앞으로 이 현상이 어떤 것을 의미하느냐, 재밌잖아요. 추측해보는 거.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 제 얘기를 듣고 앞으로 박진희 씨가 장민호 씨에 갖는 관심도에 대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한번 관찰해 보시면 재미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해 봅니다. 고맙습니다.